네, 안녕하세요. 트럭일번지입니다. 이번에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1톤 중고바가지차입니다. 이 차량은 2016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잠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기판 보시면은 94,000km 정도 운행했습니다. 지금 계기판에는 경고등은 딱히 없고, 지금 실내 상태 보여드리면은 전면에 이렇게 내비게이션이랑 블랙박스가 이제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저희가 가지고 와서 세차는 아직 안 한 상태인데 전반적으로 훼손된 모습 깔끔한 상태고요. 지금 리모컨은 유선과 무선 각각 한 개씩 보유하고 있어서 서브용도로 사용하기 편할 겁니다. 뒤편에는 인버터 당연히 설치되어 있고요. 돌려서 다시 이제 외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직접 운전해서 차고지로 갖고 올라왔는데, 외관은 전반적으로 조금 이제 사용감은 있어요. 아무래도 지금 바로 갖고 온 상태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니까 전차주분이 사용한 그 상태, 그 모습입니다. 근데 이제 가지고 와서 저희가 정비는 여기 그 아우트리거 나온 부분, 이 부분을 저희가 갖고 와서 부분 도색을 했어요. 이게 아무래도 여기 이쪽 부분이 유압유랑 물이 새서 그런지 녹이 있었는데 지금 깔끔한 상태고, 지금 적재함 날개 쪽은 좀 지저분한데 이건 세차 맡기면은 다시 본래 색 그대로 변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현장에서 지금 바가지차 이 분대 장비 올리고 내리고 이제 장비 시연을 한번 해본 상태인데 장비 작동은 전혀 이상이 없고요. 지금 이제 메인 컨트롤 박스 위에 이제 리모컨 호환되는 버스 장치도 전혀 이상 없고, 아우트리거 6단 레버로 해서 장비 조작이 확실히 수월하다는 점이 좀 장점입니다. 이 차는 2016년식이라 말씀을 드렸는데, 장비 명판 보시면은 동일한 연식에 제작이 된 인증 바가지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16년식에 앞쪽과 뒤쪽 아우트리거는 직진식으로 현장 작업에 수평 맞추기 수월하게 작업이 가능하기에 이 점 또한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바가지 부분에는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 영향 없이 작업할 수 있게 지금 캐노피가 지금 설치된 상태고, 지금 작년부터 바가지 차가 950 바가지차 특히나 좋은 연식들이 들어오면 거의 바로바로 빠진 형식이어 지금 좀 좋은 연식은 찾기가 좀 어려운데, 그래도 이거 16년식이면은 시간도 그렇게 오래 지난 상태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주행거리가 그만큼 많지 않기 때문에 확실히 장기적으로 보셔도 현장 작업을 충분히 오래 할 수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외관은 특별히 외판금할 부분 없는 거 지금 전반적으로 확인을 하셨고, 지금 이 차량 2016년식인데 2014년식 중고바가지차도 방문하셨을 때 직접 비교하시면서 보실 수 있으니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은 위에 연락처 연락 주시면은 조금 더 자세한 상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장비 시험 간단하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먼저 만지기 전에 계기판을 지금 보시면은 PTO 변환장치 제대로 들어갔고, 지금 6단 레버인데 양손을 써야 돼서 지금 제가 먼저 outrigger 내렸습니다. Outrigger 보시면은 휘어 있거나 누유 있는 모습 전혀 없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직진식이라서 수평 맞추기 용이합니다. 반대편에도 누유는 전혀 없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지금 유선이랑 무선 리모컨이 각각 한 개씩 있는데 무선을 일단 장비 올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비 장비시간 테스트하는데 뭐 분배, 인출, 인입, 수익까지 이상 없는 거 제가 확인했으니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은 위에 연락처로 다시 한번 주시면 조금 더 자세한 상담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트럭 1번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